자, 7m.
할까요?
야, 나이스 버디! 번경 공 주워 내고.
네.
Nice chip shot 버디.
와.
나이스 버디! 축하합니다, 수빈 회원님. 서는 자세 불량. 봐라, 이게 공 쳐도 소용이 없다고. 올려놔도 가지를 안 하잖아. 10발인데 10발 갈 만큼 쳐야 되거든. 백스윙을 충분히 해봐. 라이가 이렇게 훅 라인이잖아. 이렇게 돌아갈 거 아이가. 그럼 백스윙 크기를 충분히 해서 이렇게 쳐야 되는 거죠. 1.5 대 1 정도로 이렇게. 자네는 1대 2로 이렇게 민다고.
음.
1.5 대 1로 2. 바로 그게 붙잖아, 이렇게.
음.
백스윙 크게 해서 한번 해봐. 응, 그래 쳐봐 이제 한 개. 그래, 그렇게 쳐야지. 됐잖아.
아, 찍으면 안 될 수도 있는데.
아, 괜찮아요.
네.
더 가는 거 보는 거 아니라 스트로크를 보는 게라.
네.
3m짜리. 그렇지. 이렇게 치는 거라고. 머리를 조금 나중에 들어.
네.
헤드 지나가는 거 보고 들어. 오케이. 헤드 지나가는 백스윙 좀 더 하고. 오케이. 잘했어요. 오늘 그렇게 하세요.
네.
오른쪽에서 그렇지. 그렇게 오른쪽에서 자꾸 공 친다고 실제로 생각하고. 오케이. 그렇게. 근데 지나가고 뒤따라간다. 옳지. 공 보고 오른쪽에서 헤드가 그렇지. 그렇게. 오른쪽 옆구리에서 헤드가 빨리 빠져나와야 돼. 그렇지. 그렇게. 힘 잘하고 있어. 팔꿈치 무조건 돌려. 그렇지. 잘한다. 골프는내인생 유튜브 스타 유수빈 회원님.
네.
참, 경치 좋다, 경치 좋아. 부드럽게.
어? 죄송해요.
아이, 괜찮아요. <laughs>
아, <laughs>
자, 헤드 지나가게. 자, 잘 쳤어요. 다음 선수. 그렇지. 잘 썼어요. 아주 기가 막히게 썼다.
예.
서는 건 싱글이다, 이제.
네.
오른쪽에서 내린다. 그렇지. 그리고 멈추지 말고 말아요. 그렇지. 자, 공을 그냥 오른쪽에서, 오른쪽 허벅지에서 헤드가 나가서 맞아야 돼. 그렇지. 절대로 소연 잘 칠락하지 말고 배운 거, 내가 배운 거를 몇 개 하는가 그걸로 생각을 하고 쳐야 되지. 아, 오늘 내가 어떻게 쳤으면 멀리 쳐야지 이 생각하면은 무조건 실패하는 거야. 이쁜 소연 알았지? 그래요. 자, 15m. 그렇지. 연습장에 했던 대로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100점짜리 쳤어요. 아주 잘 쳤어요.
<laughs> 네.
나이스 버디. 축하합니다. 수빈이 언니. 가서 하이파이브도 좀 해줘라, 이 사람들아. 필드 레슨을 안 가나 놓으니까 이게 알 수가 없는 거라.
자, 괜찮.
아주 잘 쳤어요. 그렇지. 무조건 오른쪽에서.
네, 어디 보고 치려고요?
그렇죠.
절로 보내야 되죠? 안 그러면, 어?
저 소나무 있잖아요. 소나무.
휘어진대요.
예.
안 그렇게 거기 간다 아니에요?
약간 좌로 돌아서면 돼요.
네, 벙커 갈까봐.
자,
아, 덜 맞았다. 네. 175. 네.
해도 해도 안 된다 하는 사람들은 나는 전부 거짓말을 생각하는 사람.
네, 하면 되겠대요.
할 만큼 안 해서 안 되는 거야.
그렇지. 왜 안 돼? 은경씨가 되는데.
맞아요. 저쪽으로 멈춰도 되는데.
영원히 잘 썼어. 상체 좀 세워. 각도 세워요.
Nice. On이다. 아니지, 언니.
아니다.
<laughs> 말도 안 되지. 거리.
그대로 잘 치려고 하지 말고 서요.
네.
그러고 채 놓는 거 하지 마.
예.
정말 촌스러운 거 잘못 배운 거라고. 헤드가 부드럽게 지나가 때리려고 하지 말고 부드럽게. 그래 이렇게. 근데 이게 왜 그런가 하면은, 그렇지, 이제 됐네.
저 요즘 그렇게 이상하게 오른쪽 안 쓰는데. 원장님.
아니, 지금도 오른쪽 썼어요.
예, 저 약간 오른쪽으로 섰어요. 여기 훅 좀 나기 때문에.
잘 쳤어요. 어신, 우리의 어신. <laughs> 좌측으로 돌아서세요, 살짝. 예.
오르막에서는 좌측으로 돌아서야 돼요.
아니, 너무 우측 바석하는 거라고.
아, 네.
나이스. 잘 쳤어.
네.
백스윙 부드럽게 해서 툭.
아우, 물이 너무 많이 묻었어요. 어떡하노?
상체 조금만 세우세요. 허리 척추를 세우라고. 그렇지.
한 무릎 펴야 되는데.
아니라 무릎 꼬부리도 상체를 좀. 그렇지. 그래 서야 돼. 이게 지금 잘 서가 있는 거, 잘한 거라. 그래 안 일어난다고.
큰일 났어요. 미끄러워요.
지금 잘 섰어요. 자, 다음. 오른쪽에서 무조건 부드럽게. 힙턴 하면서 오른쪽에서 내려. 힙턴 하면서 오른쪽에서 내려. 그렇지! 저게 헤드가 넘어가야 되는데 손만 넘어가서 그런 거라.
한번 넘어가서.
예.
부드럽게 지나가. 그래, 왼 팔꿈치 돌려. 나이스! 봐라. 왼 팔꿈치 돌려가 되잖아, 소연아. 한 개 됐지? 자, 소연.
와, 이번 좋더라.
이번에 그 팔꿈치 돌리려고 하는 거 해왔잖아.
네.
어떻든 느낌을 한번 해봐.
편하게 잘 넘어갔어요.
지금, 어?
피니시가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그러면 지금 나머지 홀은 있잖아.
네.
지금 팔꿈치 돌리는 거 해가지고 세 개만 맞으면 대박 났다고 생각하면 돼.
예.
제발 다른 거 하지 말고, 알겠지?
네.
어.
그래서 제가
그럼 헤드가 닫혀야 된다, 나가면서. 헤드가 바로 그냥 쭉쭉 나가. 왼쪽으로 당기지 말고. 100점. 잘 쳤어, 아주.
너무 왼쪽 당겼나요?
아유, 정도 훌륭하게 잘 큰 거지.
감사합니다.
30m, 이제 1m 50 붙으면 훌륭한 거지 뭐. 자, 파펫 우리 은경 회원님.
아, 너무 땡.
야, 오케이. 보기.
밖에 당기네.
소연.
오르막이라고.
잘못 쳐서 그런 게 아니고 전부 잘못 쳐서 이런 거라. 내가 이쪽에 있다 했잖아요.
이쪽이란데?
은경 회원님, 남이 이래 퍼트할 때 보면 퍼트는 깃대 방향, 몸은 다른 데서 가 있는 거 봤지?
네. 네. 네.
아이언도 그렇고 전부 다 그래, 사람들.
삼각대 안 되네.
예.
네.
그래서 그런 걸 레슨을 통해서 하나씩 고쳐야 되는 거예요.
네.
자, 은경 이제 티 꼽는 것도 선수 됐네. 헤드가 닫혀 나가야 돼요.
네.
그거 명심을 해야 돼.
네. 너무 잘 쳤는데.
너무 잘 쳤는데 몸이 일어난 거래.
아, 네.
빈스윙. 팔꿈치 돌려. 팔꿈치 돌려, 무조건. 오케이, 됐어. 팔꿈치만 돌려. 맞거나 말거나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됐잖아요.
아, 됐다.
오른쪽 허벅지 골반이 있는데 잡고요. 옆으로 밀리지 말고 그냥 놓으세요. 자, 잘 쳤어요. 자,
우와. 뒷발.
야, 은경 춤 한번 춰라. 너무 멋지다.
언니 진짜 멋졌어요. 와, 대박. 아니요, 4그린 올라왔어요. 4그린 올라왔어요.
야, 옆구리 튀어나오세요.
네.
아, very good. 끝내준다.
나가죠. 네, 완전 몇 미터예요?
120.
120.
아, 방향이 안 맞네.
아, 저쪽에 제가 있는데 싶은데.
내가 저쪽으로 섰나? 자, 7m.
갈까요?
야, 나이스 버디! 원경 공 주워 내고.
네.
Nice chip shot 버디.
와. 대박. 근데 이거 몇 미터 정도 될까요?
거리 맞춰가 그냥 쳐보라 하는 거죠.
이거 지금 140 나오는데.
그럼 다 쳐야 돼요.
네, 그러니까요.
원경요 섰는 거 한번 봐보세요. 요게 딱 맞아요.
아, 네. 와!
잘한다.
아이고, 오른쪽 네.
이게 헤드가 안 다쳐서 그런 거라고, 나가면서.
아, 그럼 왼팔을 안 돌린 거네요.
다음 서고. 원경이 잡아주시고.
대답 안 돌리지.
건들면 안 돼.
네.
소영이는 돌려.
예.
그럼 무조건 땅바닥에 놓고 좀 손해라. 앞에 목표 방향하고 찍어야 돼. 무조건 손해라, 땅바닥에 놓고.
찍지 말아야 돼. <laughs>
이렇게.
어쨌든 넘어갔습니다. 와, 방금 맞았다. 아유.
무조건 티 꽂고 돌리고, 알았죠?
네.
팔꿈치 돌려, 무조건 오른쪽에서.
왼팔 돌리기.
그거 하나만 얻어가면 돼. 점수 뭐고 필요도 없어. 100개 치나 150개 치나 거의 그죠.
나이스.
수빈이하고는 이제 골반 쪽만 신경 써.
네.
사람이 적어.
와, 똑바로 갔다.
와.
좋다.
나이스. 와. 보여주세요. 붙여버리세요, 원장님. <gasps> 오, 됐어요. <laughs> 와, 대박. <laughs> 어? 살짝 오른쪽.
저기 자꾸 서야 돼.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잘 쳤어.
괜찮아요. 네, 나쁘지 않아요.
여기 옆에서 한번 보세요. 여기 와서. 각도를. 요것도 괜찮고 그래야 잘 돌아가요. 안 일어선다고. 딱 요게 드라이버 요런 자세가 좋아요.
와, 내하고 똑같은 데로 가네.
헤드가 나가면서 닫혀야 되는데 안 닫혀서 그렇다고.
아, 왜 이게 팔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렇지?
아,
그럼 오른쪽에서 내리는 게 늦어서 그렇고.
네네네. 이거 오른쪽 생각을 안 하네, 자꾸.
자, 이제 여도 등각도를 한번 그런 걸 참고를 해서 한번 보라고. 왼 팔꿈치 돌려.
아, 이렇게 서 있다.
요게 딱 좋은 거라고.
야, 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서야 된다.
요게 딱 좋은 거라.
아,
힘 쓰지 마, 소연. 돌리기만 하세요. 지금 됐어요.
엎어.
항상 빈스윙 한번 하고. 오케이. 부드럽게. 어깨가 쭉 돌아 나가면 돼. 그렇지. 그러고 서야지. 자, 쳐보자. 힘 주지 말고. 잘했어. 이게 잘한 거라고. 지금도 서기만 하면 잘하는 거라고. 이런 거는 우측 한 3m는 봐야 돼. 완전 어필이기 때문에. 그건 너무 많이 본 거.
뛰어들었어. <laughs> 나이스.
요번에 방향 받는 대로 그대로 가는 거야.
그쵸. 왜 그래요?
예.
<laughs>
이어도 봐봐라. 지금 우측 쳐다보고 있잖아.
훅 안 나는데.
왼쪽 돌아서. 더 돌아서.
깃대 보고 치면 안 되는 거예요?
중앙으로 한 3m.
고맙습니다.
우측 10m 보고 있었어. 그렇게 해서.
지금은요?
이제 잘 썼어요.
아유, 원장님 참 드라이버 멀리도 왔네요. <laughs> 좋습니다. 섞었다. 볼게요. <laughs>
쳐보세요.
요 정도요?
오케이.
좋다.
됐어요. 왼쪽으로 돌아서세요. 됐어요. 봐라, 그 서는 거 하나 사이에 공이 완전히 달라져 버려요. 본인이 안 느껴져요?
언니 화이팅! <laughs>
바람 좀 크게.
네.
안경 잘 썼어.
오! <laughs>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왼팔 돌렸는데.
봐봐, 내가
끝까지 왼쪽으로 안 돌았어 그런 거 아니에요? 피니시.
그게 헤드가 잘 봐봐.
십선 안 했나요? 네.
자, 내가 여기서 몸이 돌아졌잖아.
아, 안 다치고 헤드 안 다쳤다고?
맞고 이렇게 가야 된다고.
아, 네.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하는 거지. 그래서 슬라이스 나는 거야.
팔을 자꾸 뒤로 당겨요?
왼팔을 뒤로 잡 당겨가지고.
아, 왜 그러지? 난 돈다고 생각했는데.
뒤로 당겨 그런 거라고.
네. 공 나갔죠? 아니요, 고객님. 벙커.
아,
예, 벙커에 둬요. 우와, 어디까지 가요? <laughs>
대박.
와, 못 봤어요. 끝에 놓쳤어요, 완전.
페어웨이 가가
네.
자꾸 있어요. <laughs> 나중에 요 8번 홀이잖아요.
예. 예.
티 박스에 서는 자세를 꼭 보십시오. 비교해가지고.
네, 네.
서서. 그렇게.
응.
잘했어. 너무나 잘 썼어. 고급스럽게 썼어.
<laughs> 오, 좋아요.
이렇게 치면 되잖아, 그래.
<laughs> 성실함으로 우리는.
소연이가 우리 집에 장타자 중에 한 명이 될 수 있는 혜진이하고 한 사람인데,
혜진 씨도 진짜.
학생이 있잖아. 공부 뭐 하는 거는 학교를 안 오는 거라고. 학교 와가지고 어쩌게나 선생 말을 들어야 되잖아.
맞아.
소연 알았지? 어. 그래도 학교 오면 네가 하고 싶은 거 하지 말고 선생이 자꾸 시키는 걸 해야 된다. 알았죠?
이것도 많이 숙인 거래. 그래서 자꾸 일어나는 거래.
원장님, 이건 러프인데 다운 블로우로, 아니, 우드로 다운 블로우가 된다고요?
공을 떨어뜨리고 안 맞아야지. 내려오면서 맞아요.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가면 안 맞는다고 공이 장거리가.
아,
내려오면서 그냥 아이언 치듯이 치는 거라고.
다운 블로우로 쳐야 된대요. 아, 할 줄 모르지, 우리는. 우와! <gasps>
주변이 놀래가 입을 못 닫아.
그 기술 언제 가르쳐 주실 건데?
다르죠? 아, 이거 멀었어.
<laughs>